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지난해 수능 성적이 발표됐는데 강원도는 또 최하위권입니다. 올해 수능 성적이 통지되면서 이제 대학 입시가 본격 시작됐는데요. 신경호 교육감은 대입 진학 지도를 위해서 올해 수능 성적을 취합해서 이달 중 자체 분석 결과를 공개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고3 수험생 교실. 학생들이 조심스레 수능 성적표를 받아듭니다. 혹여나 가채점 결과와 다를까 긴장된 마음으로 점수를 확인합니다.
수능 성적표 받으니까 이제 좀 대학 입시가 진짜 왔구나라는 현실이 느껴지는 것 같고, 그래도 성적표 받아보니까 최저는 다 맞춘 것 같아서.
올해부터는 강원도 학생들만의 수능 성적 분석을 위해 성적 취합이 시작됩니다. 그동안 강원도 수능 성적이 전국 최하위라는 불명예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은 수능을 치른 다음에 채점 결과를 발표하는데 지난해 강원도 국어 평균 표준 점수는 93.4점으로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맨 뒤에서 두 번째였습니다. 수학은 92점을 겨우 넘어 전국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최상위권인 1, 2등급 비율도 국어가 4.6%로 충북, 전남, 경남과 함께 공동 최하위, 수학은 3%로 역시 최하위, 영어는 17.9%로 13위를 기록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강원도 수능 성적을 자체 분석해서 과목별 백분위 평균과 등급별 비율 등을 오는 20일 공개할 예정입니다. 강원도에서는 90% 이상이 수시 모집으로 대학에 진학할 정도로 수시 전형에 집중하고 있지만 교육감이 바뀌면서 수능 성적을 진단해 대입 전략을 다시 세우겠다는 겁니다. 강원도 자체 성적 분석을 위해 학교마다 성적을 취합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수시를 얼마나 지원하고 수시에 필요한 부분이 어느 정도 되고 우리 강원도의 수시 지원율과 뭐 이런 것도 좀 통계적으로 다 비교를 하면서 분석하는 게 저는 좀 올바른 분석이 되지 않을까.
학교별 성적은 공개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은연중에 학교 서열화를 부추기고 수능만으로 대입이 이뤄지는 것도 아닌데 강원도 성적을 취합하는 건 교사 부담만 가중시킨다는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MBC NEWS 허주희입니다.
원주 금대리 해미산성의 역사적 가치를 고증하기 위한 학술 세미나가 오늘 열렸습니다. 문화재청 위원과 연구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오늘 세미나에서는 해미산성의 역사적 성격과 원주의 다른 산성 유적들과의 관계, 향후 정비와 활용 방안 등에 관해 발표하고 토론했습니다. 원주시는 지난해 강원도의 해미산성 문화재 지정 심의를 요청한 이후 현지 조사와 학술 조사를 진행했고 해미산성은 이르면 내년쯤에 문화재로 지정될 전망입니다.
장애가 있는 여직원들을 강제 추행하고 성폭행한 관리자에게 법원이 징역 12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이 관리자는 피해 여성들과 연인 관계였거나 친밀한 사이에서 벌어진 해프닝이라며 결백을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주로 발달장애인을 채용하는 카페에서 매니저로 근무한 39살 이모 씨, 장애가 있는 여직원을 강제추행하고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피해 여성은 4명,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반복하고 특정 사진을 공개하겠다고 협박해 여직원을 자신의 집으로 불러들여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씨는 수사 단계부터 일관되게 범행을 부인해왔습니다. 강제추행 혐의는 친한 사이여서 장난을 친 것뿐이고 성폭행 혐의는 연인 사이에 합의된 관계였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이 씨에게 징역 12년을 선고한 재판부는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있던 이 씨를 법정에서 구속했습니다. 재판부는 위력과 친밀감으로 피해자들이 법정에서까지 사실과 다른 진술을 하도록 유도했다고 판시했습니다.
미력이나 아니면 비장애인으로서 가지고 있는 이런 특성들로 인해 가지고 그대로 따를 수밖에 없었다라는, 그렇기 때문에 강요나 뭐 폭행이나 협박이 없더라도 장애인에 대한 성폭력으로 인정을 재판부가 한 것 같습니다.
감독기관도 이 씨의 범행을 의심했지만 이 씨가 강하게 부인하고 피해 여성들도 피해를 강하게 호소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매니저 역할을 계속하게 했습니다. 감독기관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재발 방지 대책을 세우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안에서 일어난 부분이라서 또 도의적으로 그런 장애 이용을 당하신 분들한테 죄송한 부분도 있고 좀 억울합니다.
이 씨의 지시를 받고 발달장애 여성을 성폭행하려다 미수에 그친 20대 김모 씨에게도 법원이 징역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이 씨는 결백을 주장하면서 판결 직후 곧바로 항소했습니다. MBC NEWS 황구선입니다.
비위 면직자의 취업 제한 규정을 어기고 불법 취업한 혐의로 1심에서 실형을 받고 법정 구속된 한규호 전 횡성군수가 항소심에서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 춘천지법은 징역 6개월을 선고한 원심을 깨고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하면서 한 전 군수가 혐의를 인정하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는 데다 취업 제한 안내가 분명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 점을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1심에서 검찰은 벌금 1,500만 원을 구형했지만 재판부는 고위공직자 출신인 만큼 법을 더 잘 지켜야 한다며 징역 6개월을 선고하고 법정에서 구속한 바 있습니다.
상지학원 발전기금 재단이 원주 지역 초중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원주를 소개하는 UCC 공모전을 열고 수상자에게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재단이 주관하고 원주교육지원청이 후원한 이번 공모전은 원주 어디까지 가봤니를 주제로 진행됐고 원주의 가을, 소풍 명소, 걷기길 등을 소개하는 재기발랄한 작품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오늘 열린 시상식에서는 우수상 4팀, 최우수상 2팀, 대상 1팀에게 300만 원의 장학금이 전달됐습니다. 춘천지법 원주지원은 지난 5월 김명기 횡성군수 후보의 공약에 반발하며 자신이 설립한 사적 모임 명의로 김 후보의 사퇴를 촉구하는 현수막 7장을 내걸었던 71살 서모 씨에게 벌금 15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선거법상 향우회나 종친회, 동창회, 동호회, 계모임 같은 사적 모임은 단체 이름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법원은 또 선거운동을 위해 서명받는 걸 금지한 선거법을 어기고 조합원 수백 명에게 이광재 도지사 후보 지지 서명을 받은 노조 간부 2명에게 벌금 120만 원씩을 선고했습니다. 겨울철 결빙된 도로에서 발생하는 교통사고는 일반 사고에 비해 치사율이 1.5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로교통공단이 최근 5년 동안 발생한 4,932건의 결빙 교통사고를 분석한 결과 모두 122명이 사망해 교통사고 100건당 사망자 수인 치사율은 2.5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체 교통사고 치사율 1.6보다 1.5배 높은 수준입니다. 시간대별로는 출근 시간인 오전 6시에서 10시 사이 발생한 사고가 38%로 가장 많았습니다. 영월 운탄고도 1330이 한국관광공사와 전국관광기관협의회가 공동으로 추진한 2022 친환경 추천 여행지에 선정됐습니다. 친환경 추천 여행지는 지역별 저탄소 여행 체험이 가능한 친환경 여행지를 찾아 홍보하는 사업으로 올해 전국 25곳이 선정됐고 이 가운데 도내에서는 영월 운탄고도 1330이 유일하게 이름을 올렸습니다. 운탄고도 1330은 과거 석탄을 실은 차들이 오가던 길로 영월을 비롯한 폐광지역 4개 시군을 잇는 해발 1330m, 총 길이 173.2km에 달하는 숲길로 조성됐습니다. 주민자치위원 신분으로 불법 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1심에서 의원직 상실형을 선고받은 원주지역 광역기초의원 3명이 항소했습니다. 국민의힘 원재용 하석균 도의원과 박한근 원주시 의원은 1심 판결 이후 항소기간 마지막 날인 지난 7일 춘천지법 원주지원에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이들은 헌법재판소에서 진행 중인 주민자치위원 선거운동 금지 조항에 대한 위헌 심리에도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앞서 1심 재판부는 이들이 요청한 법원 차원의 위헌 심리 절차인 위헌법률 제청을 기각하고 각각 의원직 상실형인 벌금 100만 원 이상씩을 선고했습니다. 강원도 하루 코로나19 확진자가 이틀째 1,000명대를 유지한 가운데 주간 확진자는 소폭 늘었습니다. 오늘 0시 기준 강원도 하루 확진자는 1,748명으로 전날보다 106명 줄었지만 지난주 같은 요일보다는 164명 늘었습니다. 시군별로는 원주가 468명, 횡성 41명, 영월 31명, 평창 23명 등입니다. 주간 확진자는 지난주 같은 요일보다 203명 늘어난 8,543명입니다. 도내 누적 사망자는 전날보다 3명 늘어난 1,177명, 치료 중인 위중증 환자는 18명입니다. 원주 DB가 부상 중인 드완 에르난데스 대신 일시 교체 선수로 드미트리우스 트레드웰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2m 1cm의 트레드웰 선수는 미국 NCAA 소속 에크런 대학 출신으로 이스라엘과 프랑스, 리투아니아 등 유럽 리그 경험이 풍부하며 적극적인 리바운드와 골밑 플레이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트레드웰은 오늘 대구에서 펼쳐지는 한국가스공사와의 경기부터 출전합니다. 한편 에르난데스는 지난 2일 홈경기에서 발을 다쳐 3주 진단을 받았습니다. 강원 도내 아파트 매매가가 지난주보다 하락한 가운데 내림폭은 0.16%를 기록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조사한 12월 5일 기준 12월 첫째 주 동향을 보면 이번 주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지난주 대비 0.16% 떨어져 15주 연속 하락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춘천이 0.29%로 낙폭이 가장 컸고 원주는 0.2%, 강릉은 0.09% 하락했습니다. 전세 가격은 14주 연속 하락세를 보였고 낙폭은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14%로 나타났습니다. 뉴스데스크 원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